안녕하세요. 김민정댄스TV 김민정지르박 B코스 2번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도와주실 열정이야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방으로 돌면서 해볼 건데요. 일단은 우리가 1번을 나갔으니까 1번을 먼저 하고 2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제 2번을 본격적으로 넘어가 볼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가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한 손은 허리에 감았고요. 한 손은 앞에 잡았어요. 자, 반대쪽으로 한번 해서 해볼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허리를 감아서 하나, 둘 하고 옆에를 씁니다. 자, 중요한 것은 2번에서 여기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여자를 막으면 안 된다는 구간이 있었어요. 어디냐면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다음에 여기서 셋 하면서 이 손을 앞쪽으로 이렇게, 자, 반대쪽으로 한번, 여기서 하면 안 되니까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서서 해볼게요. 이렇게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 여기서 여자 길이 분명하게 이 길이 있는데 셋 하면서 대부분 남자분들이 이 손으로 여자를 막습니다. 몸을 돌리면서 여자를 미리 쳐다보거든요. 그게 아니라 한 발씩 해볼게요. 시작. 셋 하면서 나는 사이드로 빠져주고 정면으로 보고 손을 이렇게 막지 않고 그대로 셋 하면서 뻗어줍니다. 그 다음에 넷에 한 발 가면서 같이 걸어갑니다. 그리고 다섯에 목으로 감아주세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문제인데요. 여기서도 대부분 발을 뒤로 빼요. 뒤로 빼지 마시고 여자가 갈 때 여자 라인, 남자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발을 앞으로 진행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자가 지나가면은 건너가게 됩니다. 뒤쪽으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반대편으로 서요. 그리고 또 뒤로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또 앞으로 셋, 넷 하면서 윗손을 놓고 아랫손으로 밑으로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서 윗손을 잡아줍니다. 자, 여기까지가 2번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준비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연결해서 1번, 2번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궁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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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반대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궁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건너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허리를 밑으로 내려서 하나, 둘 하고 옆으로 서줍니다. 1번을 복습을 해드렸고 2번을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오늘 열정리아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